아니 근데 관저 내에 여성이 한가히 개 산책을 시킬 수 있는 사람이 그럴 신분이 가능한 사람이 누가 있죠?
개 산책을.
요거는 이제 우리 의원님이 잘하실 거 아닙니까?
예, 통상적으로는 부속실 직원들이 반려견을 산책시킬 수는 있습니다. 다만 저날이 어떤 날이냐라는 걸 감안해서 봐야 됩니다. 근데 저날은 1월 3일 날 아무리 강큰 직원이 있다 하더라도 <laughs> 어떻게 저걸 하게 할까는 저도 예, 의문입니다.
아이, 말이 안 되지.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속실 직원이라고 칠게요. 예를 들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김건희가 시켰을 거 아닙니까?
네.
100% 아, 예.
그거 시켰어도 나는 마찬가지라는 거야.
맞아요.
이렇게 긴박한데 지금 개 산책이 중요하냐고. 그러니까 나는 뭘 의심하냐? 체포 안 될 거를 미리 알고 있었던 건 아니겠느냐.
지난 윤석열 체포 당시 관저 안에서 김건희가 개산책하는 영상이 포착되었습니다. 일반인 입장에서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을 미리 예견했던 과거 유시민 작가 발언이 화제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걸 여쭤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조금 주저하게 되는데요. 조회수를 위해서 여쭤보겠습니다. <laughs> 아, 김건희 여사와 최재영 목사 간에 나눈 카톡이 최근에 이제 공개가 됐는데 참 유시민 작가는 안 나오는 데가 없고 안 끼는 데가 없어.
핵인싸.
아, 대단해.
<laughs>
내가 낀 거 아니야.
아니까 어찌됐든요. 네, 여기에도 유시민 작가 이름이 거론이 됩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지금 다루기가 좀 조심스러운데 다루겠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최재영 목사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유시민이 사실 자신이 대권 욕심이 있어서 서초동 촛불 집회 그 키운 거고 조국을 이용한 거다. 아, 유시민 저 나쁜 놈이야 저 지 욕심
음.
김건희가 한 말이죠.
때문에.
예.
그리고 유시민 그 자주 그냥 정의로운 척 청빈한 척 하는데 유시민은 굉장한 부자예요.
우와.
그리고 아 이거는 좀 전달하기가 좀 그런데 노무현 대통령을 이제 노무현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좋다.
노무현이 유시민에게 아주 서운하게 돌아가셨죠.
음.
마치 이제 본인만 알고 있는 정보인 것처럼 또 이렇게 알려주고 있거든요.
문맥이 이해가 안 돼요.
아니 뭐 아무튼 좀 뭐 맞춤법도 좀 안 맞고 뭐 비문이긴 합니다만 뭐 어떤 내용인지는 알 것 같습니다. 작가님, 이거 좀 <laughs> 너무 예민한 거를 다루는 건 아닌가 하는데 어떻습니까?
이건 이제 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내용들인데
네,
뭘 알려주는 정보냐 하면 김건희 씨가 굉장히 사악할 뿐만 아니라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이구나.
네,
그러니까 어리석은 동시에 사악해요. 이거 되게 어려운 조합이거든요.
왜 그렇죠? <laughs> 아, 사악한데
어리석은 동시에.
예, 예, 사악 똑똑하고 사악한 경우 있습니다.
어리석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아, 그건
아.
많죠.
많죠.
이게 무섭거든요.
네.
이게 이명박 대통령 같은
예.
그렇죠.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고요.
대표적으로.
아, 그래요?
네.
음. <laughs>
머리가 좋고 사악하면
네.
<laughs>
되게 그 나쁜 짓을 크게 해요.
아, 뭐 그거는 뭐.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어리석고 사악한 경우에는 크게 나쁜 짓은 못 해. 그냥 조금씩 해먹는 거야.
근데 너무 자주 해먹는 것 같아.
이런 게. 그렇지.
네.
조금씩 해먹으니까 자주 해먹는 거지.
네.
그리고 이제 그 이분의 남편 되는 분은 사악하지 않아. 그냥 어리석어.
아.
그래서 그냥 어리석은
그래요?
어리석은데
남자와 사악하고 어리석은 여자가 커플이 되잖아. 그럼
네.
네.
누가 누구를 지배할 것 같아요?
사악한.
사악한.
그렇죠. 사악하고 어리석은 쪽이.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어리석지만 포악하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그런 측면도 있다고 보이죠.
포악함은 어리석음의 직접적인 징후 중에 하나예요. 그냥.
아, 하나의 징후구나.
예, 그거는 그 포악한 것은 사악하지 않아도 포악할 수 있어요.
아, 좋은 표현이다.
예.
사악하다는 건 어떤 의도가 있는 거예요? 모든 것에?
그렇죠. 나쁜 욕망을 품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카톡 하나로 김건희 여사는 참으로 갖기 어려운 조합, 사악하고 어리석다라고 하셨는데 어느 대목이 사악하고 어느 대목이 어리석은 겁니까?
예. 우선 이제 이게 지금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잖아요.
네.
이게 제가 정치를 안 한다는 거는 이 카톡을 하는 시점에서 이미 다 널리 인정받고 있던 거예요.
네.
제가 정치를 안 한다는 거,
네.
네.
선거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
네.
근데 이때까지도 대권욕 타령을 하고 있어요.
아.
아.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어리석은 건데 이거는 이런 주장을 계속한 극우 유튜브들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굉장한 부자예요.
아.
이것도 이제 부동산 카페나 이런 데를 무대로 활약하는 극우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 댓글팀 이런 데들이.
네.
네.
그런 데들이 제가 그 반포동에 그 아리팍 줄여서 아리팍이라고 아크로리버파크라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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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원베일리 생기기 전까지는 반포에 제일 비싼 아파트였다고 그러잖아요.
네. 비싼데. 네.
거기 산다고 계속 퍼뜨리고 다녀요.
아니, 거기 살면 안 돼요? 부자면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살면 되는,
응.
아,
살아도 되는데 안 사니까.
그 일산 사시잖아요.
아니 그렇게 비싼 집에 사는 놈이 <laughs> 그 무슨 사회정의를 부르짖고 이렇게 위선자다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예요.
어. 아니, 근데 작가님, 이게 굉장히 좀 결례되는 질문인데, 제가 이제 뭐 매불쇼도 하고 더라이브도 하고 하면서 정치인들, 평론가들 만나잖아요.
예.
거기 사신다고 제가 얘기 들었거든요.
아, 아리파게?
<laughs>
그 책 팔아서 거기 못 살아요. 거기 살려면 다른 방식으로 재테크를 하는 사람이라야 거기 사는 거지.
아, 거기 아니.
글 써서 책 팔아갖고는 거기 그 집 못 사요. 예, 그 사실 아니라고 제가 이미 수차례 여기저기서 얘기를 했고.
그것도 사실이 아니고.
근데 이것도 계속 하는 세력이 있어요. 이제 그거 보고 있다는 뜻이고.
아, 어,
세 번째는 노무현이 유시민에게 아주 서운하게 돌아가셨죠. 이것도 노무현 대통령이 검찰 수사 받고 코너에 몰려 있을 때 유시민도 입 닥치고 도망갔다는 유튜브를 그 주장을 하는 극우 유튜브 방송이 또 있었어.
이건 뭐야?
그러니까 다 보면 이제 그 내용들인데 그게 어리석은 거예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사악하다는 거는 어떤 뜻이냐면 이 다른 사람들에게 이거를 사실인 것처럼 이렇게 막 뿌리잖아요.
아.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왜 이러겠어요, 이 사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옹호하기 위해서, 자기의 정당성을 입증하기 위해서, 예, 자기 자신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남을 해코지하는,
아, 합리화. 스스로 합리화. 그렇지.
거짓말로.
예, 거짓말로
아, 그럴 수 있겠다.
<gasps>
이간질.
이간질하고 이런 건 동기가 사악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걸 믿고 있다는 것은 어리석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오마이뉴스 기자가 저한테 문자를 보냈더라고.
아.
이런 게 나왔다고 이거 막 카톡 공개됐을 때 어떻게 생각하냐고. 그래서 제가 이제 오마이뉴스는 어떻게 보도를 했냐면 제가 논평 안 하겠다고 문자를 보냈는데 이제 말 같지 않은 말에는 대꾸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라고 보냈는데 라고 반응한 것처럼 기사 말미에 넣었어.
네.
근데 그 앞에 그걸 뺐더라고.
아, 말 같지 않은 그거를요?
예, 사람 같지 않은 사람의 말 같지 않은 말에는 대꾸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냈는데 차마 쓸 수가 없었는지 앞부분을 뺐더라고.
그걸 쓸 수가 없었구나.
오마이뉴스 데스킹은 좋네.
매불쇼는 그대로 나갑니다. 편집 없이.
그대로 나가. 이게 유튜브 저널리즘의 폐해입니다.
오.
아, 야, 이 분석 좋다.
이거는 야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구나. 그 아리팍 얘기는 진짜 제가 그 쇼츠에 그 얘기 한 게 한 300 몇십만 회 재생된 쇼츠가 있어요.
아,
그게 제가 거기 안 산다는 거 1분짜리 쇼츠가.
어, 아, 안
아.
예, 저는 그때 뭐 극우 미디어에서 제가 사는 빌라에 이렇게 사진까지 찍어서 자기들 기사 내고 그랬어요.
산다는 게,
그 등기등본은 다 떼보고 제 처 명의로 돼 있는 집인데 제가 거기 살거든요. 근데 거기서 한강변에 산책 갈 때 아리팍 앞으로 지나다녀요.
아, 아리팍에 사셨으면 좋겠어요.
아, 아,
저는 작가님이 돈 많이 벌고.
책 팔아가지고는 아리팍 아파트 못 삽니다.
<laughs>
근데 명의가 그 사모님 명의로 돼
아, 그래요?
예, 제 집은 제 아내 명의로 돼 있죠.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우리 작가님 명의는 하나도 없어요?
아, 제 명의로 이제 예금도 좀 있고요.
있는 재산. 아, 예금.
예, 제가 이제 2013년도에 정치 은퇴할 때까지 그 예금이라는 걸 해본 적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돈 넣었다 뺐다는 파킹 통장만
아,
아, 진짜요?
있었지 적금이나 뭐 정기 예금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네.
예, 근데 이제 10년 전부터 저도 노후 대책을 세우자 이래서 저축도 좀씩 하고
아,
네.
집도 장만했고.
아, 책 100만 부 팔리면 아리팍 사요?
100만 부로도 못 사요.
안 돼요? 아, 비싼 곳이구나. <laughs> 아, 그래요?
저기
<laughs> 네.
야, 그 쉽지가
그거 하려면
아, 그래요?
않은 곳이야 그거.
예, 200만 부 팔아야 그 집 한 채 사요.
200만 부.
예.
그 집 이름은 입에 올리기 어려운 집이야.
아, 200만 부 팔아서 그 집 사드리고 싶다, 진짜. 예, 많이 사주세요, 여러분.
알겠습니다.
예, 마음만 받겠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뭐가
이 책은 200만 부씩이나 팔릴 가치가 없는 책이에요. <laughs> 근데 20만 부 정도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20만. 야, 그 와중에 욕심내네.
간절한 눈빛.
아, 야, 그 와중에 욕심은 내.
20만 부 팔아야 된다 이런 얘기죠.
아, 알겠습니다. 자, 지금 요새 그